안녕하세요. 우리 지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음 녹이는 성으로 돌아왔는데요. 자, 여기 들어와 봤는데요. 근데 왜 여기 들어왔냐고요? 왜냐하면 여기 버그를 알아봤어요. 자, 여기 버그를 알아봅시다. 냐하. 자, 첫 번째 버그. 먼저 유모차를 꺼내주세요. 유모차, 아무 유모차나 꺼내줘도 되고요. 그 다음 나는 펫을 꺼내줍니다. 저 이것도 얻었고 그냥 이거 여기에 티도 얻었어요. 그리고 이거 또 얻었고 이것도 얻었고 이것도 얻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여기 버그 알아볼게요. 저는 원숭이가 마음에 들 것 같아서 원숭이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가자! 자, 이렇게 했고요. 자, 여기에서 그냥 원숭이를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. 좋아, 이렇게 터치해 주시고 되고요. 이렇게 이 버그가 생깁니다. 와, 이렇게 했는데 이런 버그가 생겼어요. 근데 이게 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이 버그인데요. 근데 여기 버그, 근데 자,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안개구름이 있는 것 같아. 근데 자, 이렇게 이런 버그가 있고요. 근데 왜 이렇게 여기까지만 있어? 자, 여기에서 이런 게 굴러와요. 뭐야. 아, 이렇게 굴러오고 그래요. 막 이렇게 굴러와요. 이렇게 여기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우. 그만. 우와! 우우. 이거 그냥 이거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잘 챙겨놔야겠어요. 으, 떨어진다. 괜찮아요. 저는 안심해요. 안심해요, 여러분. 좋아. 안 돼. <laughs> 그냥 떨어져야겠어. 자, 그냥 떨어질게요. 여러분. 어이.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, 저기.
자, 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 이런 버그를 알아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어떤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. 그럼 안녕. 뿅.